자, 초원간 숭배요, 초원간 숭배요, 음 하십시오. 예, 예.
조금 조금 다루면 된다. 마, 많이 그 자주가
자, 다시 잔을 채우십시오.
경찰서장했던 뭐.
다시 잔을 채우십시오.
본인도 경찰이.
다음 아헌관 숭배를 하겠습니다. 자, 빈잔에 술잔 다 채워주십시오.
술이 없어.
아, 여기, 여기 술. 자, 아헌관 숭배요, 아헌관 숭배요, 음 하십시오. 예.
나 나하고 닮았어.
다음 종헌관 건배를 하겠습니다. 자, 종헌관 숭배요, 종헌관 숭배요, 음 하십시오.
도회장, 맞아, 도회장, 시대장. 자네 요, 요 아들하고 언제 알아?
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가서 만들라. 밭이 없어. 밭이 시집 있는데 밭이 없어.
예, 예, 예.
내가 살아.
아, 예.
내가 그래서 경선 나와.
요, 요 앞에. 예, 예.
예.
이 사람 좀 똑바로 똑바로 앉아가 있어.
또한 내년도에 또 향례를 위해서 내년도 어, 원장님, 종관, 종관 원장님 하셔야 되겠네요. 아흥관, 종관, 진내, 축관, 아, 이런 순서로 어, 천을 해서 어, 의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저, 우리 원장님께서 내년도 어, 원장님을 좀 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어, 다음 원장은 어, 영일정씨이고 어, 정혜석입니다. 정동재 씨, 영천, 영천에 계시는 분입니다. 정동재 선생을 다음 서원 원장으로 추대합니다.
아, 예. 어, 영천에 계신 정동재 선생님을 내년도 우리 포충서원 음, 삼 대 원장으로 어, 모시겠습니다. 뭐 박수 한 쳐도 안 좋겠습니까? 예. 예, 그리고 저 이어서 어, 아흥관, 종관, 진내, 축관 순서대로 하겠습니다. 아흥관은 제가 원장님 해드리겠습니다.
예, 예.
자, 아흥관은 어, 사실은 이 지역에서 어떻게 해왔습니다만은 이제는 좀 범위를 확대해서 어, 각양 각처에 에, 유명하신 그런 어, 여생분들 모시고 어, 그렇게 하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복원된 지역에 우리 정 원장님이 초대 원장님이시고 어, 속에 이천십팔 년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지간히 정착이 돼서 어, 그런데 이제 지금 내년도 아헌 정원관은, 어, 집례 축관은 우리 성주에 가면, 어, 대한민국에서도 어떤가 하는 그런 유림의 고장으로, 어, 칭송을 받고 있는 지역의, 에, 유림의 성인분들 제가 추천을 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아헌관은 야성인 송용섭, 어, 야성인 성주에 계신 분을, 예, 제가 천합니다. 그리고 또 종원관은 성주, 어, 백진인 이재수를 청합니다. 아, 그리고, 어, 집례, 집례는, 어, 함양인 박해율, 어, 선생님을 집례로 천합니다. 축관은 청주인 정재건, 어, 성주에 계신 분입니다. 이래서 이런 분들을 제가 천하합니다. 천하인데 뭐 불편하신 거 없습니까? 좋습니까? 그럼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laughs> 아, 그럼 우리 원장님, 내년도, 어, 우리 원장님으로 모시는 우리 정동재 선생님, 어디 가십니까? 저 인사 말씀 한마디 부탁하겠습니다.
예, 제가 뭐 볼품이 없습니다. 아, 쉬견도 아직 덜 들었고, 근데 이 참 우리나라의 대성인 평산신씨 이, 이 표충서원에 원장을 맡을 그런 자격이 못 됩니다. 그러나 전임 원임 참 원장님이 또 천을 하시고 우리 도유사님이 이제 이래 말씀을 하시는데 승낙은 아니고 너무 힘에 겹고 또 반갑고 어, 그렇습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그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릴 때부터 그 신숭겸 휘자를 바로 불러서 죄송합니다만 어릴 때부터 팔공산 전쟁의 이야기를 어른분들한테 들었습니다. 그럼 지금의 이제 이게 생각해 보면은 고려를 개국하시는데 최고 참 공헌을 하셨고 참 여론이 하셨고 고려를 지키려고 마지막까지 지키신 분이 보훈 선생이십니다. 우리 보훈 선생님 영천에 십팔 대조 할아버지가 됩니다. 그래서 어릴 때 가장 많이 들었는 이 얘기를 보훈 할아버지 어른들한테 팔공산에 그러면 뭐 해안이라든지 안심이라든지 뭐 바, 뭐 반야월 이래서 반드시 그거는 얘기를 하시고 이게 아마 운명인 것 같아요.
제가 임고서원 지금 현재 정종학 저희 원장님이 전체 책임을 맡고 계십니다만 임고서원 성역화를 위해서 십이 년 동안 이남철 고인 되신 분하고 참 일을 하고 이랬는데 그거 거의 마치자 아, 이 표충제에서 이래 부른다고 하시니 너무 감격스럽고 그렇습니다만 이 감정이 덜 되는데 이 일을 맡아낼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예, 방금 이래 집, 집사들로 이래 분정을 하셔가지고 말씀하시는데 들어보니 모두 다 훌륭한 분들이고 그분들과 이래 상의를 하면은 무리 없이 예, 임무를 수행하지 싶습니다. 제가 뭐 최선을 다해서 서원을 위해서 노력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정동재 우리 예, 원장님은 내년도 이천이십삼 년도 어, 우리 표충서원의 삼 대 원장으로 어, 내년도에 이제 부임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하여튼 고맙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제, 어, 아흥관, 어, 야성인 그 송용석 우리 아흥관님 일어나셔가지고 정경 발표 한번 해보이소. 연설하지 말고 정경 발표.
예, 반갑습니다. 저 송용섭입니다. 성주에서 왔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참 이런 영광스러운 예, 자리를 만들어주신 우리 도유사 신회장님, 예, 고맙습니다. 예, 오늘 원장으로 예, 추대되신 예, 정동재 국판원 적항 예, 형빨 리고 우리 모임을 같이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예. 예, 원장은 모시고 예, 이 동안 저 나름대로 예, 표충서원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족한 점이 있더라도 예, 이해해 주시고 많은 예, 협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에, 훌륭하신 백진인 이재수 종원관께서 에, 한마디 읊어주십시오.
예. 예, 고맙습니다. 뭐 정말 너무 어리둥절한 자리를 주셔가지고 제가 뭐라고 인사를 올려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아, 저는 관은 백진으로 쓰고 있습니다. 현재 살기는 대구에서 삽니다만 제 고향은 그 홈실하는 데입니다. 성주군 초전면 홈실이라는 곳인데, 어, 하여튼 모든 것이 부족합니다. 아, 앞으로 한 일 년 동안 많은 것을 배우고 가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전을 해주신 여러 유림 어른들에게 다시 한 번 더 고맙다는 인사 말씀 올리면서, 에, 감사 말씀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다음은 집내 그 함양인 박해율 알으셨어요? 아, 알으셨고, 그 다음에 축관 정재권 우리 청주인.
방금 소개받은 예, 정재권입니다. 저는 성기에 살고 있습니다. 예, 부족한 제가 참 당금 선생의 축가를 맡게 되어서 뭐 저 개인적으로는 상당한 감동으로 생각합니다. 앞으로 이 서울에 방문할 때와 제가 또 임무를 할 때까지 항상 예, 건강한 마음으로 예, 선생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예, 하여튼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 침례는 오늘 사정에 의해서 모신데, 예, 고려하시고. 자, 그렇게 하면은 이제, 어, 평도 끝났고, 어, 그 다음에 내년도 우리 원장님 이하, 어, 아근관, 종원관, 집내축, 어, 다 이제 처리됐습니다. 그래서, 어, 다음은 이제 이 천대신 분한테 망을 써서 언제 여기 한번 오셔가지고 또 알묘한 게 아니시면 그죠? 알묘를 해야 되니까, 어차피 알묘를 해야 되니까 알묘 하실 때 예, 망을 드리도록 그런 순서로 해도 되겠습니까? 예, 원장님, 그래 하면 되겠습니까?
예.
예, 예, 그럼 그래, 그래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고 기타 뭐, 어, 여기 우리 소원에 뭐 많은 것이 불편합니다만은, 예, 오늘 끝까지 자리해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사실은 내가 지금 돼가지고 원장이 아니고 원장이 유고만 생겨가지고 내가 오늘 기도로 기도로 나좀 올라가지고.
여기 상품권을 받아가셔야 되는데, 이 상품권 준비되어 있어서 가방 한 개씩 다 받아가야 됩니다. 그냥 가서는 안 됩니다. 어, 표를, 표를 하고 교환해 가시면 됩니다.